어떻게 지금 새누리당 쪽에서 오늘 타결된다고.
아니요, 우리 쪽
이거는 좀 결론을 내주시죠.
자주 보이고.
안 하실 건가요?
오늘 추가 회동은 없는 건가요?
예, 예.
없어요?
오늘 진전이 없었나요?
알겠어요. 종합해서 할게요.
자기들 받으면 국회 선진화법을 개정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그래서 우리는 사실 국회 선진화법까지도 포함해서 논의를 하겠다라고 해서, 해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 들어가자마자 그 없는, 있는 거 다 무효로 하고 그냥 이백팔십육 개로 끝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럼 뭐 지금까지 이 삼 일 동안 뭔 논의를 해요? 다 쇼한 거지. 그냥 국민들 보기에.
대표께서 그 국회 선진화법을 같이 개정하는 걸 논의하자고 요구하셨고.
선거구에 대한 논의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선거구 획정하고는 사실상 좀 관계가 먼 선거 제도를 가지고 저희들한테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 선거 연령 인하라든가 또 투표 시간의 연장이라든가 아, 이런 걸 가지고 어, 요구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그거는 선거 획정과 전혀 관계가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